꿈꾸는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모인 우리 모든 유치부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기쁜 주일, 예쁘고 바른 자세, 또 멋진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해요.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전사님 따라서 바로바로 고백해 보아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온 몸과 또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찬양해요. 다 함께 일어서 할렐루야!
하나님이 부르실 때 바로 나 내가 갈래요. 아파하는 이웃을 위해 나 내가 갈래요. 힘들어도 어려워도 바로 나 내가 갈래요. 주님 말씀 순종하는 바로 나 내가 갈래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기쁜 마음 힘찬 걸음 말씀대로 걸어가요. 하나님이 부르실 때 바로 나 내가 갈래요. 아파하는 이웃을 위해 나 내가 갈래요. 힘들어도 어려워도 바로 나 내가 갈래요. 주님 말씀 순종하는 바로 나 내가 갈래요.
하나님께서 너와 나 우리 모두 부르셨네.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사랑하도록. 하나님의 부르심 받은 주의 자녀 여기 모여 하나 되어 온 힘을 모아 하나님 뜻 이루어가자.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지쳐도 나 쓰러지지 않을래. 하나님께서 힘 주시니 나 포기하지 않을. 하나님께서 너와 나 우리 모두 부르셨네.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사랑하도록. 하나님의 부르심 받은 주의 자녀 여기 모여 하나 되어 온 힘을 모아 하나님 뜻 이루어가자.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지쳐도 나 쓰러지지 않을래. 하나님께서 힘 주시니 나 포기하지 않을.
이 시간 정성을 다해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요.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불러주심에 감사드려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에 순종하여 따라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전사님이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 육 장 팔 절의 말씀이에요. 말씀 준비, 성경을 읽어요. 주께서 이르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갈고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이사야 육 장, 이사야 육 장 팔 절 말씀, 팔 절 말씀. 아멘. 우리 유치부 친구들, 엄마가 우리 친구들을 부르실 때 우리 친구들은 뭐라고 대답하며 부모님께 가나요? 네, 엄마! 라고 대답하면서 엄마에게 가지요. 그럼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부르신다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대답을 할 건가요? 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어요! 라고 큰 목소리로 대답하겠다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요. 좋아요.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사람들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부르고 계세요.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부르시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도록 하셨어요. 이사야는 이스라엘의 제사장이었어요. 어느 날 이사야가 성전에서 사람들과 하나님께 드리는 예식을 인도하고 있었어요. 예식이 모두 다 끝난 후에 사람들은 성전을 다 떠났고 이사야 혼자 성전에 앉아 있었어요. 이사야가 혼자 남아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던 그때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이사야에게 찾아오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선지자로 부르기 위해 이사야에게 환상을 보여주셨어요.
이사야가 기도하는 성전에 갑자기 환한 빛이 비춰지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이사야를 둘러싸고 아름다운 천사들의 노랫소리가 들렸어요. 성전에서 기도하던 이사야는 깜짝 놀라 눈을 크게 뜨고 눈을 위로 들어서 그 광경을 자세히 봤어요. 이사야가 보니까 저 높고 높은 보좌에 주님께서 앉아 계신 거예요. 우리 주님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했고 그 주위에는 천사들이 있었어요. 천사들은 말했어요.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이 말소리가 너무 커서 건물이 진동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성전 안에는 찬양 소리와 함께 연기가 가득했어요. 정신없이 이 환상을 보던 이사야가 깜짝 놀라 어안이 벙벙했어요. 죄인인 자신이 거룩하고 깨끗하신 하나님을 배웠기 때문이었어요. 사람은 하나님을 함부로 뵐 수 없었어요. 이사야는 이 환상을 본 후 죄인인 내가 죄가 없으신 거룩한 하나님을 배웠으니 이제 곧 죽겠구나 생각하며 두려워했어요. 이사야가 아무런 생각도 못하고 지그시 눈을 감고 있었을 때 하나님의 목소리가 이사야에게 들렸어요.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가겠는가? 그때서야 이사야는 겸손하게 대답했어요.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주세요. 조금 후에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에게 한 번 더 말씀하셨어요. 이사야야, 네가 사람들에게 가서 아무리 말을 해도 그 사람들은 듣기는 하지만 진정으로 깨닫지 못할 것이고 눈으로 보기는 하지만 제대로 알지 못할 거야. 그러니 이사야, 너는 그 사람들에게로 가서 그들의 귀가 막히고 눈이 감기게 하렴. 그들이 진정한 눈으로 보고 진정한 귀로 듣고 진정한 마음으로 깨달아서 다시 돌아와야 고침을 받게 될 것이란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사야가 하나님께 물었어요. 하나님, 제가 어느 때까지 해야 하겠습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많은 고통을 참고 견딘 거룩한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다시 일으킬 때까지 라고 말씀하셨어요. 세상을 창조하신 그 크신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부르셨는데 그때 이사야를 부르셨던 하나님께서 지금의 우리를 아시고 지금도 우리를 부르고 계세요. 와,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고 계신다니 너무나 놀랍고 감사해요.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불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음을 전하신 것처럼 지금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고자 노력하는 사람들을 부르고 계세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을 불러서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길 원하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불러주시면 너무나 좋겠죠. 하나님이 불러주시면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 생각으로 가득 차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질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불러주시면 나의 욕심은 점점 버리게 돼요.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의 생각이 있기 때문에 세상의 사람들과는 다르게 살아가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결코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부르실 때 작은 역할이든 큰 역할이든 상관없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마치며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무릎은 꿇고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었던 이사야를 부르시고 이사야에게 해야 할 일을 가르쳐 주신 것처럼 우리 꿈꾸는 유치부 친구들 또한 하나님께서 부르고 계시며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일을 해야 할지 가르쳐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사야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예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주세요 라고 고백했듯이 우리 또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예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주세요 라며 기쁨으로 응답하며 순종하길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늘 함께 하셔서